현대차그룹이 뭔가 이상합니다. 얼마 전에 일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는 소식도 나오고 기아는 영업이익률, 매출에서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율이 최대치를 찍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대로 계속 제값받기 전략이라는 걸 밀고 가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전 영상에서 했던 얘기 기억하시나요? 그랜저가 천만 원이나 가격 상승을 한 거에 비하면 소나타가 예상보다 가격 상승폭이 크지 않고 마침 가격을 가장 많이 올린 그랜저가 품질 문제에 시달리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가격 상승세가 주춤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현대차도 가격을 올리기가 부담스러워졌고 아마 그랜저를 포함한 신차들이 연식 변경을 거치면서 르블랑 같은 경제적인 트림을 신설하는 방식으로 가격을 낮출 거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캐스퍼가 첫 타자인데 왜 갑자기 이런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는 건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현대차가 많이 듣고 있는 말 중 하나가 가격을 너무 올린다는 거죠. 풀체인지, 페이스리프트, 심지어 연식 변경을 하면서까지 가격을 올려버리니까 이건 진짜 너무하다 싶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전 세대 그랜저에 르블랑 트림이 있었죠. 이게 일명 가성비 트림이라 불렸는데 가격은 원래 있던 주력 트림보다 낮추면서 웬만한 필수 옵션들을 기본화하는, 한마디로 혜자 트림이라 불릴 만한 경제적 트림이었습니다. 지금 현대차가 가격 상승 비판 여론이랑 초기 품질 문제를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내부적인 요인이고 외부적 요인도 같이 있죠. 다른 국산차 브랜드가 실적이 좋아지기 시작했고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는 다들 가격을 낮추는 추세란 말이죠. 그래서 가격 상승폭을 줄이거나 르블랑 같은 경제적인 트림을 신설하는 방식으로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가격이랑 품질 문제 때문에 판매량하고 실적이 떨어지는 걸 지켜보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망에 불과했고 그래서 갑론을박이 치열했는데 실제로 현대차가 새로운 트림을 신설하는 방식으로 가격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이 캐스퍼인데 보통 연식 변경을 하면 트림별 가격이 올라가거나 아예 더 비싼 트림이 신설되거나 하잖아요. 왜냐면 대부분 연식 변경을 거치면서 옵션이던 게 기본화가 되거나 하니까 가격이 적게는 몇십만원, 많게는 몇백만원 단위로 오르고 이것 때문에 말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오히려 기존의 현대차가 주력 트림으로 밀던 것보다 더 저렴한 트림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현대차가 원래 밀던 주력 트림이 디 에센셜이거든요. 이게 딱 중간 트림이고 자연흡기 모델 기준으로 천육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이백만 원 저렴한 디 에센셜 라이트라는 트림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기본 적용으로 바뀐 사양은 어떤 게 있는지 봤더니 운전석 통풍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열선 가죽 스티어링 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인조 가죽 시트, 대부분 앞좌석 중심의 옵션들이 기본 적용됐고요. 유에스비 포트랑 블루투스 기능도 기본화됐습니다. 그냥 이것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선 이런 전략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안 팔리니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선택지를 드릴 테니 이거라도 제발 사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느낌이 있고요. 한편으로는 그러면서도 너무 저렴한 차라는 인식 내지는 앞으로 가격을 파격적으로 내릴 거라는 예측의 여지를 주기 싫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진짜 간절하고 아예 파격적인 노선을 선택했다면 진짜 깡통 중에 깡통 트림을 신설해서 시작 가격 자체를 낮췄을 것 같은데 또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안 팔려서 대책을 세운 것 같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나름의 자존심도 지키고 싶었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캐스퍼 판매량을 보면 하락세입니다. 작년 전체 판매량이 사만 팔천 대 정도였고 국산차 판매량 팔 위였습니다. 나쁘지 않은 성적이잖아요. 월 평균 판매량이 딱 사천 대 정도 되는 거였는데 이게 올해 들어서 확 빠져버렸습니다. 일단 순위가 십육 위로 확 떨어졌고요. 전체 판매량은 삼 개월 동안 구천사백팔십이 대, 월 평균 판매량으로 치면 삼천백육십 대 정도 되는 겁니다. 작년보다 상황이 많이 안 좋죠. 이게 트랙스 영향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트랙스는 아직 출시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올해 삼 개월 판매량에는 크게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없거든요. 그러면 대체 왜 한계가 없는 것처럼 올라가던 가격이 우리가 전망하던 대로 경제 트림 신설이라는 방법으로 한 발 물러나게 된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현대차의 글로벌 시장 전략이 많이 흔들리고 있다는 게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러시아 시장에서 철수했다는 거죠. 러시아 시장 판매량을 보면 이천십구 년에 이십사만 육천 대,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삼만 사천 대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올해는 완벽하게 제로입니다. 우크라 사태로 작년 삼월부터 판매량이 쭉 떨어지더니 팔월부터 판매량이 제로가 됐는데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심각한데 차가 팔릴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러시아 시장에서 아예 철수하고 공장도 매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러시아를 대체할 만한 시장을 찾아서 새로 공략해야 하는데 이것 때문에 언급된 게 중국이랑 인도거든요. 인도는 일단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우리나라처럼 큰 차가 많이 팔리는 것도 아니고 유럽처럼 전기차가 많이 팔리는 것도 아니라서 판매량 추이를 좀 지켜봐야 합니다. 일단 작년에 기록된 데이터를 보면 판매량이 현대차그룹 내에서 판매량 사 위에 달하는 시장이긴 하지만 돈이 되는 크고 비싼 차가 많이 팔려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숫자 데이터로도 비교가 가능하고 실적도 바로 체감할 수 있는 게 중국인데 중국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죠. 지금 보시는 게 기아까지 포함한 현대차그룹이 중국 판매량인데 이천십육 년에 백칠십구만 대를 넘기던 게 작년엔 삼십사만 삼천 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점유율로 치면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겁니다. 베이징 현대만 보면 당연히 더 줄어듭니다. 작년 기준으로 이십칠만 삼천 대, 이건 러시아 시장 철수 직전이랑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미국이랑 국내 시장입니다. 왜냐면 현대차그룹 판매량을 보면 미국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바로 국내 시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가 국토 면적은 작아도 본진인 만큼 현대차그룹한테는 거대한 시장 중 하나인데 미국은 지금 아이알에이 때문에 친환경차 라인업에 큰 타격이 갈 거라고 하고 국내 시장은 또 초기 품질 문제랑 가격 상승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유럽은 지금 전기차를 밀 건지 내연기관차랑 하이브리드를 밀 건지 갈피를 못 잡고 있고요. 이 중에서 내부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국내 시장뿐이죠. 미국이랑 유럽은 얘네의 정치적 상황에 따라 시장이 바뀌는 거라 현대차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만약 지금 대응을 안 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지금까지는 분위기가 좋죠. 매출도 최대, 영업이익도 최대, 판매량도 상승, 이렇게 좋은 기사만 나왔는데 이걸 대응하지 못하면 현대차 위기설부터 시작해서 실적 하락, 매출 하락, 점유율 하락, 대응 미흡, 이런 부정적인 분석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부정적 여론이 나오기 전에, 그리고 두 번째로 큰 한국 시장 점유율마저 놓쳐버리면 안 되니까 일종의 대응 단계에 들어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는 사람들이 차를 안 사기 시작했다는 것도 큽니다. 왜냐하면 지난해부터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고 경기는 계속 나쁘다고 하잖아요. 여기에 대기 기간 때문에 지친 사람들까지 이탈하기 시작하니까 에이, 차는 무슨 차냐, 그냥 지금 타는 차나 더 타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실제로 브이피아이 지수를 보면 작년 칠월부터 하락세를 보이더니 여전히 낮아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게 뭐냐면 자동차 구매 의향 지수라는 건데 이게 전세계 이십사 개국을 대상으로 조사되는 수치거든요. 기준치가 백인데 팔 개월 연속 기준치를 밑돌고 있고 올해 삼월 데이터는 육십구 점 팔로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 이십육 점 구 포인트나 낮아진 겁니다. 이걸 조사한 기관이 딜로이트 그룹인데 딜로이트는 이걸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부품 고급화, 전동화 전환 이런 모든 요인들이 모여서 신차 가격 상승이 이뤄졌는데 이게 구매 의향 지수가 저조한 데에 가장 큰 영향을 줬다고 분석했습니다. 올해 삼월에 현대기아차가 사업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 자료에 따르면 실제로 현대차 승용차 가격은 대당 사천칠백오십팔만 원이던 게 작년 기준으로 오천삼십일만 원으로 올랐고 기아도 같은 기간 동안 삼천삼백육십오만 원이던 게 삼천사백삼십일만 원으로 상승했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소비자들이 자동차를 구매할 때 고려하는 가계 재정 요인, 그러니까 자동차를 살 때 돈 걱정을 뭐 때문에 하느냐 이런 건데 고가 품목 구매 계획 연기, 비싸니까 구매를 뒤로 미룬다고 응답한 게 오십삼 퍼센트로 일 순위였고요. 현재 저축 금액 소진 우려가 오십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건 지금 자동차 구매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는 소리죠. 아예 저렴한 차를 사거나 아예 비싼 차를 사는 사람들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중간 가격, 흔히 말하는 대중적인 차를 타는 사람들한테는 큰 부담이 시작됐고 그래서 구매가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하이엔드 브랜드라 불리는 차들 있잖아요. 롤스로이스, 벤틀리, 람보르기니 이런 호화 럭셔리 자동차들의 판매량은 또 상승했거든요. 소비가 양극화가 되다 보니까 소비자들은 아예 구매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그나마 저렴한 차를 찾기 시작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이게 이제 현대차 그룹을 제외한 다른 브랜드들 이야기랑 연결되는 건데 우리가 지금 무시하면 안 되는 게 한국지엠, 르노코리아, 케이지모빌리티 이런 차들이 신차를 출시하는 것도 그렇지만 영업이익을 흑자로 전환하거나 큰 폭으로 개선했다는 거에 주목해야 합니다. 르노코리아랑 한국지엠은 수출 물량 덕에 많게는 이천칠백육십억이 넘는 흑자를 기록했고 케이지모빌리티도 사천오백억이 달하던 적자를 천백이십억 수준으로 줄였잖아요. 이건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하냐면 각자가 제 역할을 찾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한국지엠 같은 경우는 한국을 생산기지로 활용하면서 트랙스 같은 차들로 판매량까지 잡고 케이지모빌리티는 고유의 디자인을 살려서 가성비 전략으로 신차를 뽑아내면 현대차랑 판매량 경쟁이 가능하다는 걸 알아챈 겁니다. 이런 회사들이 동력을 가지기 시작하면 이게 이제 재밌는 게임이 되는 건데 이미 그 동력이 발휘되기 시작했습니다. 생산기지로서 신차 전략으로 어떠한 방법으로든 현대차를 건들기 시작하니까 흔들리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 때문에 비판받고 있는 상황을 완전히 무시하고 외면하기는 힘들었을 겁니다. 결국 가격을 파격적으로 내리거나 해야 하는데 이건 또 거대 기업 자존심이 있으니까 확실하게 하지는 못하고 가장 티나지 않으면서 실구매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경제적 트림을 새로 만드는 전략으로 우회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이런 전략은 계속 많아질 겁니다. 풀 체인지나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일단 가격을 올리긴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차가 나오고 몇 개월 정도 지나서 연식 변경 모델이 나올 때쯤에 이렇게 경제적 트림을 새로 만드는 일이 꽤 많을 겁니다. 그래야 그나마 판매량이 유지될 거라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닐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